Madrugada me ve corriendo bajo cielo en desacolor. No me salga sola, nómbrame a la presa de la migración. Un dolor que empiezo en el pecho y es mi alma que hirve de amor. Pienso en ti, tus brazos que esperan.
그 옆 학교 고학년 학생이 저학년들에게 빵심부름 시켜서 난리 난 거 아시죠? 우리 학교라고 안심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 우리 애들은요 순진해서 그런 거 없습니다.
원래 자식 속은 부모가 더 모르는 법이에요. 성광쌤 반 학생들은 특별해서 걱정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뭐요?
됐고, 꺼진 불도 다시 보자. 철저하게 조사해보세요. 그 혹시라도 당하는 학생이 있다면 보안 유지 철저히 하시고. 그런데 <clears throat> 이 왕따가 애들한테만 있는 일은 아니더라고요.
예?
우리 학교 선생님들은 물론 아니겠지만 직장 상사 싫다고 회식 자리 쏙 빼놓고 지들끼리 회식한다든가, 직장 상사 약속 있는 날만 일부러 골라서 회식을 한다든가. 물론 우리 학교 선생님 일은 아니겠지요. 어쨌든 애들 사이에서도 왕따는 없어야 하고 어른들 사이에서도 왕따는 절대 만들지 맙시다.
아우, 예, 그래, 예, 그래, 어이, 그럼요.
명심하겠습니다.
그 최 선생님 쌍둥이 나가지고 한턱 쏜 걸 그것도 어떻게 하셨대 또? 짱쌤 얘기한 거 아니에요?
어머, 내가 얼마나 입이 무거운 사람인데. 암튼 다음부턴 껴줘요.
에이, 껴주긴 뭘 껴줘. 그럼 나 또 화장실 들락날락거려야 되는 거 몰라요?
그럼 오히려 잘 됐네요. 교장쌤 꼭 껴드려야겠다.
짱쌤, 아, 도대체 나한테 왜 그래요?
뭘요?
아, 말만 하면 톡톡 쏘고 말이야. 어? 나한테 관심 있는 거 아니에요?
에?
뭐라고요?
아니, 그 일부러 관심 끌려고 이렇게 일부러 더 그, 그런 거 아니냐 이 말이죠.
아, 참나 기가 막혀서.
아니 어제도 뭐 필링 끊기니까 좀 그렇던데.
뭘 좀 그래요?
아니 그 맥주 딱 두 잔 마시고 확 가가지고 어? 나한테 오빠 했던 거 기억 안 나요?
제가요? 참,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에? 아 그냥 오빠도 아니고, 응? 오빠, 오빠 그랬잖아요.
참. 아니 그러는 박쌤은 내가 박쌤 스타일이라면서요.
누가? 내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요.
어? 아니 어, 나가서 둘이 한 잔 더 하자고 하면서 막 이렇게 어? 윙크하고 나한테 그렇게 했잖아요.
윙크를 내가 윙크했다고. 내가 내가요? 무슨 소리? 내가 윙크가 안 되는 눈 구조 자체가 윙크가 안 돼. 윙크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참. 아우, 아우 짜증나.
나, 나, 나도 아우 짜증 나 나도 내가 윙크를 했다고? 아, 아 몰라요. 아, 아. 자, 친구들에게 괴롭힘을 당했거나 당한 사람을 알고 있으면 무조건 적어내. 당한 사람이 부끄러운 게 아니라 시킨 사람이 부끄러운 거야. 그리고 이번 주부터 선생님들이 돌아가면서 순찰을 돌 거다. 알겠지?
얘들아, 우리가 도와줘야 될 친구가 있어.
뭐? 누군데?
지오.
이반 유지호?
어. 지오가 그동안 중학생 형들에게 공짜로 과자 심부름을 했대.
뭐? 과자 심부름?
심부름 할 때마다 엄마한테는 장쌤한테 드렸다고 거짓말까지 했는데 마침 오늘 진학 상담하러 지오 엄마가 장 선생님과 만나기로 했대.
그럼 다 솔직하게 말씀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긴 한데 지금 지오가 너무 불안해하고 있어서 우선 지오의 입장에서 생각해보자.
김승찬 네가 웬일이야? 원칙만 따지더니.
글쎄, 나도 잘 모르겠어. 그냥 왠지 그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그렇다면 일단 오늘은 우리가 지호 엄마와 장도연 선생님의 만남을 최대한 막아야 한다는 소리네?
그래, 그 형들 문제는 이후에 우리가 해결하면 될 것 같아.
어떡해? 좋은 생각 없어?
저기 나한테 아이디어가 있긴 있는데.
아, 뭔데? 아이디어가 뭐야?
아니야, 아, 생각해보니까 좀 이상해.
아, 말해봐, 말해봐.
말해, 빨리 말해봐.
뭐냐면
우와,
어? 정말? 아, 다행이다.
그럼 출동!
지오 엄마 벌써 장쌤 만나셨어. 한열아 부탁해.
아유, 어찌나 우리 지호가 장 선생님을 좋아하는지 매일 그냥 과자며 음료수며 잔뜩 들고 가더라고요.
네?
혹시 이거 말고 다른 것도 좋아하는 거 있으시면 저한테 말씀하세요.
아, 지금 무슨 말씀이신지 저는 진학 상담 때문에.
변변치 못한 거지만 선생님이 원하시는 거 있으면 제가 다 준비할게요.
아, 어머님, 뭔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 전 이런 거 바란 적도 받은 적도 없습니다.
아니, 그게 무슨 말씀...
제가 하는 일이 아이들 가르치는 교사인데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뭔가 오해가 있으신 모양이에요.
아니, 그럼 우리 지호가 그동안 거, 거짓말을?
강코 빨리! 지호 엄마가 장쌤이 아닌 걸 다 알아버렸어. 안녕하세요. 지호 어머니 저 기억나세요? 작년에 지호랑 짝했던 한별이에요.
아, 그래 그래, 한별이구나. 아, 참, 우리 지호 못 봤니?
어, 아까 지호 배 아파서 보건실 가는 것 같더라고요.
뭐, 배... 저, 저 보, 보건실이 어느 쪽이야?
저쪽이요.
저기, 그래 그래, 고마워. 아니, 또 왜.
다빈아, 지금 지호 엄마가 보건실 쪽으로 가고 있어. 얼른 움직여.
아, 저기.
어떻게 오셨어요?
아우, 예, 안녕하세요.
엄마.
아, 그럼 그동안 우리 지호가 양호 선생님한테 과자며 음료수며 갖다 드린 거군요.
네, 제가 좀 많이 먹어서요. <laughs>
역시 우리 아들이 거짓말할 리가 없는데. <laughs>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소시지 and 초콜릿.
다행이네요.
아, 다음에 오실 땐 감자칩이나 딸기 음료 쪽으로. 아, 삶은 계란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laughs>
아, 네, 예, 삶은. 지호야, 너 배 아픈 건 좀 어때?
어, 약 먹었더니 괜찮아.
아우, 선생님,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아우, 죄송해요.
아유, <laughs> 아닙니다. 그럴 수도 있죠, 뭐. 지호 공부 잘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과학중학교 갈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지도하겠습니다.
아우, 선생님, 아무쪼록 우리 지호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걱정하지 마세요.
할머니 잘해야 돼. 음. 음.
오, 저 영감 혼자서 문방구로 들어간다. 한번 얘기해볼까? 우리랑 함께 하시겠습니까? 저희가 좋은 데로 모실게요. 뭐 요렇게.
우와, 미쳤구나 아주. 이렇게 벌건 대낮에? 아예 동네방네 그냥 우리 납치합니다. 방송까지 하지?
그럼 뭐 다른 걸로 유인해볼까?
다른 거 뭐?
뭐 예를 들어서 뭐 먹을 걸로 이리 오시오 뭐 이렇게 유인을 한다던가, 아니면 내가 이거 잘 터니까 뭐 꼬셔본다던가.
저 영감이 개냐? 개야? 어? 먹을 걸로 유인하게? 그리고 뭐? 네가 꼬셔? 그 얼굴로?
아니 왜 나는 나름 아이디어 내고 있구만 자꾸 뭐라 그래. 지는 납치나 생각한 주제.
뭐? 아이디어도 아이디어 같아야지 맞장구 쳐주지.
그럼 그냥 뭐 소주나 한잔 합시다 그러면서 뭐 유인해갖고.
입 닥치고 가만있어. 입 닥치고.
알았어 좀.
술 네가 살래 돈 있어?
이제 어떡할 거야? 지호 엄마만 피한다고 해결되는 문제는 아니잖아. 형들은 계속 심부름 시킬 텐데.
쌤들한테 확 일러버려. 그게 빨라.
그래, 그 형들은 혼 좀 나야 돼.
그건 안 돼.
안 돼? 왜? 왜? 왜 안 되는데?
지호가 원하지 않아.
그리고 엄마가 불려오고 실망하고 하면 지호같이 내성적인 친구는 학교를 그만둘지도 몰라.
그럼 어떡해?
그래, 그럼 우리가 그 형들을 혼내주자.
그래, 우리한테 초능력 아이템이 있잖아.
그래, 우리 친구가 위기에 처했을 땐 당연히 우리가 구해줘야지.
오, 양한열 웬일이야? 멋있는데?
그래, 이번에도 우리 아이템을 믿어보자.
그래!
현민아.
응?
우린 현실이 만들어내는 악당이지. 천성은 착한 사람들이야. 그렇지?
그렇지. 돈만 있으면 법 없이도 살 사람들이지. 아휴.
오케이. 할아버지를 설득해보자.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다고.
설득? 설득이 될까? 보통 고집이 아니던데.
협상을 해야지.
협상? 잘할 수 있어?
두 눈 부릅뜨고 지켜봐. 내가 어떻게 협상하는지.
알았어요.
영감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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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좀 떠보세요. 저 영감님.
아니, 이렇게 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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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